9월부터 11월까지 쓰고 돌려받는 혜택이 옵니다. 이름하여 상생페이백. 상생페이백은 작년보다 카드 소비가 늘면 그 증가분의 20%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제도예요. 한 달 최대 10만원, 3개월 총 30만원 환급 가능합니다. 신청 기간은 9월 15일에서 11월 30일 사이이고 신청 방법은 온라인 상생페이백.kr 또는 오프라인 전통시장 상인회 소상공지원센터 그리고 가까운 국민, 우리 농협, 농축협 영업점에서 가능합니다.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5부제 운영을 하고 9월 20일부터는 언제든 신청 가능해요. 온라인 어려우면 전통시장 상인회, 소상공인 지원센터 혹은 은행에서 도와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지급 일정은 전달 사용분 2월 15일에 순차 지급되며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게 돼요. 사용처는 전국 전통시장 및 소상공인 매장 약 13만 곳이에요. 상품권 유효기간은 5년이니 넉넉히 쓰세요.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전통시장 동네 가게에서 카드로 직접 결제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. 온라인 쇼핑 및 간편결제 대형마트 백화점은 제외됩니다. 11월에 신청해도 9에서 10월 실적까지 환급 가능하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. 이번 가을 카드로 알뜰하게 소비하고 30만원 환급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